24 hours all I think about. 또 너의 생각을 켜둔 밤 조그만 방 안에 가득히 번지는 너. 따뜻한 커피와 일기장, 커다란 잠옷들처럼 넌 하루 끝 편히 날 쉬게 하는 things I love. 창밖의 불빛은 하나둘씩 잠들어가지만
안녕하세요. 캘리그라피 강사 정유진입니다. 캘리그라피는 아름다운 글씨, 또 개성이 있는 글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어떤 재료나 글씨의 구애를 받지 않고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처음 수업을 등록하시면 붓으로 글씨를 배우지만 나중에는 다양한 도구로 또 글씨를 써보기도 하실 거고요. 또 액자나 텀블러, 시계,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소품들에도 적용을 시켜서 내가 배운 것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실용적인 소품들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또 성취감도 더 느끼실 수가 있고요. 또 이런 걸 만들어서 이제 또 남들에게 선물도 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간혹 똥손이거나 악필이거나 이런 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기 때문에 내가 재주가 없더라도 글씨를 잘 쓰지 못하더라도 어떤 분이든 오셔서 배우실 수 있는 그런 과목입니다. 그리고 이제 글씨 쓰는 자체가 좋은 글을 위주로 쓰기 때문에 그 글을 쓰면서 마음의 안정도 찾을 수가 있고 또 많은 도구들을 사용하면서 어떤 창작 활동을 하면서 창의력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방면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수업을 편안하게 가르치기 때문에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